Why do you build me up, buttercup, baby, just to let me down and mess me around, and then worst of all, you never call, baby, when you say you will. But I
안녕하십니까, 오토다이어리 오종훈입니다. 오늘은 포드 머스탱 준비했습니다. 아메리칸 스포츠카의 아주 대표적인 모델이죠. 포드 머스탱입니다. 최근에 국내에서 신모델이 출시되었는데요. 2.3 에코부스트와 5.0 GT 모델이 있죠. 그 중에 아래급 모델인 2.3 에코부스트 모델을 타고 포드 머스탱의 세계로 빠져보겠습니다. 자, long nose short deck. 코가 앞부분이 보닛이 길고 뒤가 짧은 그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운전석에 앉으면 앞부분이 상당히 길게 나와 있습니다. 측면에서 보면 차의 3분의 2 지점 혹은 5분의 3 지점에 운전석이 자리하게 됩니다. 자, 50년 된 모델입니다. 1964년에 첫 머스탱이 태어났는데요. 그로부터 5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포드를 대표하는 아주 상징적인 차종 중 하나가 바로 머스탱입니다. 머스탱은 머스탱 그 자체로 중요하다 라는 의미일까요? 이 차에는 포드 엠블럼이 붙어 있지 않습니다. 라디에이터 그릴, 핸들, 휠, rear 어느 곳에도 포드의 엠블럼은 빼져 있습니다. 머스탱 그 자체로 의미가 있다, 이런 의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314마력의 힘을 냅니다. 2.3이라서 좀 힘이 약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422마력의 힘을 내는 5.0 GT 모델만큼은 못하지만 그래도 300마력이 넘는 충분한 힘을 뽑아내면서 스포츠 세단, 스포츠카로서의 어떤 그 면모를 잘 간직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엔진 소리 어떤가요? 물론 5.0에 비하면 조금 아쉬운 그런 느낌이 있겠습니다만은 약 4000rpm 넘어가면서 5000rpm 구간에서 토해내는 그런 엔진 사운드가 제법 힘찹니다. 자, 핸들에 paddle shift가 있는데요. Shift down을 해서 지금 2단을 물고 3단, 자, 아주 꽤 타이트한 코너인데 아무런 부담 없이 그냥 쭉 밀고 코너를 빠져나왔습니다. 노면을 아주 정확하게 물고 흔들림 없이 코너를 제대로 돌아나갑니다. 평지처럼 쭉 그냥 내달리는 그런 느낌, 괜찮습니다. 80 정도에서 자글자글거리는 노면에서의 어떤 그 타이어 마찰음은 실내로 좀 더 좀 과하다 싶을 만큼 들어옵니다. NVH 면에서는 이렇게 우수하다고 하기 힘든 정도입니다. 하지만 조용함이 이 차의 미덕일 수는 없겠죠. 어느 정도의 소음, 그리고 강한 엔진 사운드, 그리고 다이나믹한 그런 차체의 움직임, 이런 부분들이 이 차에 어떤 더 큰 재미를 주는 요소가 아닐까 싶습니다. 엔진룸을 열어보면 엔진룸에 엔진이 직렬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세로로 이렇게 배치되어 있죠. 엔진룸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대신에 어떤 그 무게 균형을 맞추기에는 좋은 그런 위치입니다. 뒷바퀴 굴림을 위해서는 앞 엔진은 세로로 배치하는 게 정석이죠. 프론트 엔진 리어 드라이브의 어떤 그 스포츠 세단의 정석을 아주 충실하게 따르고 있습니다. 자, 방향지시등 깜빡이를 켰는데요. 밖에서 보면 세 개로 분할된 리어 램프가 순차적으로 점멸이 되면서 이 차의 진행 방향을 예고를 합니다. 이른바 sequential 방식의 리어 램프인데요. 스포츠 플러스 모드입니다. 네, 되었고요. 노멀 모드입니다. 자, 갑니다. 이 정도 느낌이고요. 확실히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좀 더 세게, 타이트하게 차를 몰아붙이는 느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시트 포지션이 상당히 차의 뒤쪽으로 치우쳐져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운전할 때 차의 움직임이 조금 더 색다르다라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자, 전동식 시트는 앞뒤 방향으로만 시트가 조절이 되죠. 등받이는 수동으로 조절을 해야 합니다. 뭐랄까요, 조금 그 반자동이라는 느낌? 뭔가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 하지만 이 차 아메리칸 그 머슬 car 대명사라고 할 수 있는 머스탱이죠. 약간의 불편함, 전자장비들이 부족한 부분들이 오히려 어떤 이 차의 클래식한 멋을 더해주는 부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자, kickdown 하면 엔진음이 이렇게 살아나죠. 314마력의 힘, 그리고 44.3kgm의 토크가 아주 유감없이 발휘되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4000rpm을 넘어설 때, 넘어서면서 들리는 엔진음이 참 매력이 있습니다. 엔진음을 토해내면서 이렇게 가속하는 느낌, 바로 머스탱을 운전하면서 즐길 수 있는 가장 큰 즐거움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 계기판에는 아주 많은 기능들을 버튼을 이용해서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죠. Trip, fuel, 연료 효율성, trip meter, track gap, driver assist로 cruise control, adaptive cruise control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고요. 자, center fascia 상단에 보면 터보 부스터와 오일 온도 게이지가 있습니다. 2.3 에코부스트 엔진이죠. 터보가 들어가 있는 엔진이만큼 터보 게이지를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속을 하면 터보 부스트가 약 20 가까이, 20까지 치고 올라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center fascia 제일 아랫부분에 있는 이 버튼들, 마치 비행기 조종석의 분위기를 냈는데요. 손가락으로 눌러서 조작하는 줄 알았더니 누르면은 안 눌립니다. 밑에서 위로 올려야 됩니다. 밑에서 위로 손가락을 올려서 작동하게끔 되어 있는 이런 부분은 좀 우리하고 맞지 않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차 폭이 1.9m가 넘습니다. 상당히 이제 와이드한 어깨, 넓은 어깨를 가지고 있는 차죠. Two-door 쿠페입니다. Two-door 쿠페죠. 그래서 그 도어가 상당히 크거든요. 문을 열고 나가기가 좀 애매하거나 곤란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 앞차와의 거리가 가까워지면 경고등이 뜹니다. 주의하라라는 얘기죠. 충돌 위험이 있다. 그래서 조심하라라는 얘기가 됩니다. 자, two-door 쿠페지만 4인승입니다. 뒷좌석에도 사람이 앉을 수가 있죠.
이렇게 아주 넉넉하고 여유 있는 공간은 아닙니다. 사실 뒷좌석이. 그래서 아유, 센터 터널도 무지 높게 이제 올라와 있고요. 넓진 않지만 밑이 깊어서 좀 앉은 자세가 편하기는 합니다. 지붕이 뒤가 낮아지는 데다가 C필러가 굵게 자리 잡고 있어서 오른쪽 고개를 돌면 낮아지는 C필러가 시야를 가리고요. 왼쪽으로 고개를 돌리면 뒤로 좀 더 뒤로 배치된 B필러가 시야를 가리고 B필러 뒤쪽으로는 거의 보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준비한 게 blind spot monitoring 시스템입니다. 사각지대에서 차가 다가올 때 사이드 미러에 빨간 등이 켜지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방향 전환을 할 때 빨간 등이 들어와 있으면 좀 더 조심을 해라 라는 메시지를 전해주는 겁니다. 조심해야죠. 그래서 이 차는 운전을 할 때 shoulder check, 직접 눈으로 체크를 하는 것과 함께 사이드 미러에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을 반드시 확인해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 이 차의 공인연비 10.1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지금 8.5 정도 계기판상으로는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자, 스포츠 플러스로 바꿨습니다. 아유, 훨씬. 자, 이 가속 페달에 차체가 반응하는 거 화면상으로도 보이시죠? 툭툭툭툭 치고 나는 게 즉각 즉각 반응을 합니다. 확실히 스포츠 플러스나 트랙 모드에서 차체가 훨씬 더 민감하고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 그리고 훨씬 더 힘 있는 것 즉각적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자, 2.3 에코부스트 모델입니다. 포드 머스탱 4,535만원입니다. 어떤가요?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성능의 차, 이 정도 어떤 스토리가 있는 아이코닉한 차를 살 수 있다면 이렇게 나쁘지 않은 그런 선택일 것 같습니다. 단도직입입니다. 지역 시장에 맞는 그런 옵션들을 배려하는데 포드코리아가 상당히 부족하지 않는가 싶습니다. 이를테면 이런 부분인데요. 음성인식 시스템입니다. 누르면
Please say a command. Name like phone or USB. You can also say climate, main menu, say a command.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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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죠. 이런 부분들이 이 한국 시장과는 맞지 않는다라는 얘기죠. 좀 더 한글화 시켜주고 한국말로 얘기해주고 해야지 운전자들이 좀 더 편하고 쉽게 차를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기판에 나와 있는 이런 안내문들도 모두 영어를 베이스로 하고 있습니다.
뭐 영어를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분들이야 뭐 아무 불편 없이 사용을 하겠습니다만, 한국의 운전자들이 다 그렇다라고 볼 수는 없죠. 좀 더 한국의 소비자들을 배려하는 그런 자세가 아쉽습니다. 포드 측의 좀 더 적극적인 배려, 투자 이런 부분들은 아쉽다고 하겠습니다. 자, 이 조수석 글러브 박스 위에 머스탱 since 1964, 1964년부터 시작된 머스탱이다 라는 배지를 붙여놨습니다. 50년이 지나도 팔팔한, 오히려 더 점점 더 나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의 삶도 우리의 인생도 그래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머스탱도 좀 더 오래 잘 살아줬으면 싶습니다. 오늘 시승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hy do you build me up, buttercup, baby, just to let me down and mess me around, and then worst of all, you never thought, baby, when you say you will. But I love.